안녕하세요. 순몰양봉입니다. 예, 오늘 어, 이십팔 일날 어, 여기 후미들비를 올려주면서 어, 영상을 찍었던 그 벌통입니다. 예, 오늘은 그 화분떡을 보충을 해주면서 지금 증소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오늘 소비도 좀 빼보고 어, 그러려고 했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지금 쌀쌀합니다. 어, 지금 비가 올라고 그래서 날씨가 쌀쌀해서 소비 빼보는 것은 너무 무리일 것 같아서 소비는 안 빼보고 그냥 어, 화분떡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화분떡만 올려주고 어, 어, 증소해 줄 것 있으면 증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어, 증소를 하는 그런 시기입니다. 벌을 깨워서 이제 세대 교체가 되고 벌이 불어납니다. 그래서 이제 증소를 해주는 그런 시기인데, 에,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증소를 너무 무리하게 증소를 해주면 어, 안 됩니다. 그래서 증소를 하실 때에는 어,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서 벌이 충분히 어, 뒤로 넘어와서 어, 벌이 많이 붙어 있고 또한 어, 이렇게 빼봤을 때에 왕이 넘어와서 산란을 할 정도로, 예, 그 정도 될 때까지 증소를 해주면 어, 안 됩니다. 어, 그래서 지금은 증소를 해줄 때는 아주 신중하게 생각을 해서, 어쨌든 증소는 어, 아, 증소를 해줘야 되겠다 생각을 했을 때 한 이, 삼 일 늦추는 게 좋습니다. 아, 이때쯤 돼서 증소를 해줄까? 이런 생각이 들 때 그 뒤로 한 이, 삼 일 늦췄다가 증소를 해줘도 어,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. 오히려 빨리 증소를 해준 것보다 어, 늦게 해주는 게 훨씬 어, 좋습니다. 지금 시점에서는. 예, 그래서 증소는 음, 늦게 해주고, 지금 어, 가을, 가을에 또는 벌 깨울 때 어, 응애 구제가 어, 백 퍼센트 안 된 농가에서는 지금 응애 구조를, 구제를 좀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응애 구제는, 어, 가장 좋은 게 스트립제, 스트립제에 넣어주는 게 좋고요. 어, 지역에 따라서 온도 차이가 좀 있습니다만은 이십 도 이상, 어, 되는 지역에서는 개미산을 해도 무방한데, 어, 될 수 있으면 지금 개미산까지는 하실 필요 없고, 에, 왕스나, 어, 십만폐, 어, 이런 거, 에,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쪽 가쪽 소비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벌은 많이 넘어왔지만은 아직, 어, 증소를 해줄 만큼 그런 벌은 아직 못 됩니다. 예. 그래서 지금 한번 보여드리려고 여기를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자, 이 벌은 화분떡만 보충해주고, 어, 증소는 앞으로 한, 한 오 일 있다가, 예, 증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오늘 간단히 이렇게, 예, 하고요. 어, 다음 영상 때, 예, 소비도 한번 빼보고, 어, 간단하게, 어, 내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벌통은 오늘 이 소비만 안쪽으로 넣어주고, 이 소비만 안쪽으로 넣어주고, 다시 이쪽 소비를, 어, 여기다가 옮겨주는 그 작업하고, 그 다음에, 에, 화분떡만 보충하고, 어, 그렇게 하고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